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이든 아니면은 표고버섯이든 간에 종균을 넣고 나서요, 아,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안 뒤집어 주면 균이 아래쪽으로만, 이 종균이 아래쪽으로만 완전히 그 형성이 돼서 나무가 빨리 썩습니다. 육 개월에 한 번씩 뒤집어 주셔야 돼요. 표고버섯이든 느타리 버섯이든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로도 표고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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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종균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균. 균이 이 밑으로 다 쏠린 거예요. 근데 이게 밑으로 수분을 이동을 해갖고 내려오니까 여기만 하얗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, 이제 균을 넣은 다음에 한 사 개월 정도, 오 개월 지나면 이렇게 낫으로 위에를 다 이렇게 긁어내서 이 딱딱한 균을 다 없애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요로 이제 버섯 균이, 여기서 이제 버섯이 나오는데 밀고 잘 나오질 못해요.